그거. 혹 하이디. 한지니니나네. 엄마 보세요. Hey. Hey. Oh. Good morning, guys.
Me, me, please, Mom.
<laughs> 뭐해?
Oh, oh, oh.
일어났다? 괜찮아, 어디야?
Mm, mm.
어디 아팠어? 음, 너 뛰면 안 돼.
No, wait, please. I want to be there.
Good morning, guys.
I want to be there.
Oh. 지금 일어났어요. Oh no.
To be there.
밥 먹으러 가자.
<laughs>
You wanna bring toy?
Yeah, please.
장난감 가져가?
Okay.
네, 하죠.
No.
자, 여기, 여기 장난감 들어. <laughs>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이쪽이야, 저쪽이야? 어느 쪽이야? Paw Patrol? 그렇지. <laughs> 가자.
Yeah.
하이디도 준비됐어?
No, go not long way.
어, 저쪽인 beach way. 오늘 beach 안 가고 싶어, 근데? 엄마 beach 가고 싶었는데. No beach? 아, 엄마 커피 안 들고 갔어. 커피 가지러 다시 갖고 올게. 잠깐만 기다려. 아, 커피를 가지러 가야 돼. 커피를 탔는데 안 가지고 나왔어요. 정신이 없어요. 이렇게 한번 놀이터 가려고 해도 이렇게 정신이 없어. 커피 어딨지? Where's my coffee? Oh, here, here. 커피 여기 있다. <laughs> 아, 이렇게 정신이 없어. 한번. 네. Airplane? Where? 떴다 떴다 비행기? <laughs> 진짜네. 지나갔다.
Oh, it's flew away.
야. 엄마랑 가고 싶어?
Yep.
놀이터 갈 거야?
Yep.
네, 하죠.
Yeah.
<laughs> 저희가 원래 오늘은 제가 beach를 가고 싶어서 왔는데 멜로디가 좋아하는 놀이터에 가고 싶다 그래서 바꿨어요. 그래서 놀이터를 가보려고요. 근데 오늘 엄마 진짜 정신이 없다. 요즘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진짜 오랜만에 아, 저 아빠 없이 저희끼리 외출하는 거거든요. 너무 오랜만이야. 아, 근데 제가 벌써 힘드네요. 하이디 is right there. 하이디 in stroller. <laughs> 같이 한번 놀이터에 가볼게요. 저희가 자주 가는 놀이터라서 아마 자주 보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근데 아, 요즘 진짜 고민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혼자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면 더 마음이 좀 편하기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제 속마음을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남편이랑 이야기를 많이 하긴 하는데 아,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아무튼 한번 아, 그래서 아무튼 음, 제가 속마음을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들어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놀이터에 한번 가볼게요. 놀이터에 가서 제가 이야기를 좀 많이 하도록 할게요. 엄마 기다려!
저희 하이디는 여기 있어요. 하이디 잘 거야? <laughs> 귀여워. 앉아요? 네. Whoa! I love you.
Let's go down with that.
Let's go. 어, 제임슨 left, 제임슨 move.
Yeah.
내가 꽃 봐봐. 너무 예쁘지? Smell?
Mm, it's flower.
It's a rose.
Rose.
음, white rose.
White rose.
너무 예쁘다, 그치?
Pink rose.
어, pink and white, huh?
Mm.
너무 예쁜데, 엄마는?
It's cute, so cute.
오, tree is cute.
Yep.
Go, go, go.
Okay.
너무 예뻐. 아짜짜짜.
Look, purple.
허수아비.
Look on me.
응, 허수아비. 뭐야?
Oh, give me.
<laughs> 머리카락 봐. 너무 잘하네. 조심해.
It's so much on this side.
You, you like this slide so much?
Yeah.
재밌어? 네, 해야지. 오, 너무 빨리 뛰어다녀. 어, 조심, 조심. 엄마 안아줄게, 내려봐. 어, ready, set. 예! I love you. 사랑해요. 신났어, 신났어. 거기 가봐. 오, 너무 잘하지, 우리. 오, 잘하네. 아이, 잘한다. <laughs> Good job. 하이디는 잠이 들었어요, 벌써. <laughs> 귀여워. 진짜 많이 컸죠, 저희 하이디. 잘 잔다. 꽃 봐. 꽃이 너무 예뻐요. Faster. I'm so heavy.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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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무 빨라. So fast. It was fun. 재밌었어? 또 와?
I want to again.
오키다.
I want to go.
오케이. 내일 또 오자. 하이디는 지금 일어났어. <laughs> 알았어요.
To again.
재밌었어? <laughs> 예.
To again.
오케이. 이제 이게 신나게 오늘 놀고 이제 집으로 가거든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좋아하네.
To again.
또 오자, 내일. 음, 안녕.
Again.
하이디는 잠만 잤어. <laughs> 저희 멜로디는 지금 공부 중입니다. 에이비씨 마우스. 이게 어린이용인데 약간 어, 공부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제법 잘해요, 이제 혼자. 아직 유치원에 안 가니까 집에서 이걸 해주거든요. 이걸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하고 있어요. <laughs> 우리 에이비씨 마우스 재밌어?
Welcome to the classroom. Click on the white.
재밌어? 할 줄 다 알아, 이제 혼자서. 공부해봐. 그건 뭐야? 시간 아는 거야? 엄청 집중했어요.
재밌어? 이제 놀이터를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놀이터 갔다 와서 점심 먹고 이제 하이디는 낮잠 자고 멜로디는 이제 에이비씨 마우스 공부를 하고 있어요. <laughs> 잠깐 이 틈에 타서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어, 요즘에 저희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집을 보고 있어요. 원래는 렌트 이사를 가려고 하다가 이제 월세를 다시 이사를 가려고 하다가 어, 이 집주인이 조금 더 살아도 된다고 해가지고 다시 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살고 있는데 지금 미국이 대출 이자가 너무 낮아요. 집 대출 이자가 너무 낮아가지고 지금 이 시기에 집을 사면 굉장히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집을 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을 저희가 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조금 더 렌트를 하려고 하다가 아 지금 이자가 너무 싸니까 지금 이제 집을 더 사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두 번째 집을 구매하려고 이제 알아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첫 번째 집은 저희가 월세를 또 내고 있는 중이고, 근데 어, 처음에 집을 살 때도 그렇고 집 구매하는 그 대출받는 그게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요. 굉장히. 그때 진짜 필요한 서류들을 계속 이제 막 요구를 하는데, 일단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미국이랑 한국이랑 이제 집 대출 받을 때 좀 다른 점이 뭐가 있는지. 근데 저는 한국에서 대출을 안 받아봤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 미국에서, 어, 미국에서 대출 받을 때 그런 프로세스 과정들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제 미국에서는 에스크로라는 게 있는데, 집을 이제 구매를 할 때 이제 대출을 하는 그 기간을 에스크로 기간이라고 해요. 일단은 집을 보러 다니기 전에 이제 pre-approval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얼마만큼 이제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그 pre-approval을 받아야 해서 이제 그걸 부동산 에이전트한테 보여주면 이제 집을 보여주거든요. 그게 없으면 집을 볼 수가 없어요. 에스크로 하는 loan guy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loan guy한테 이제 저희가 어, 버는 소득 금액이랑 그리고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제 금액, 돈이랑 얼만큼 있고 얼만큼 이제 어, down payment, 집 살 때 얼만큼은 내고 이제 얼만큼은 대출을 받, 받을 거다, 이런 걸 이제 보여줘야 돼요. 돈이 있다는 거를. 보통은 세금. 그래서 일단 서류를 먼저 줘야 돼요. 그래서 일단 어, 요구했던 건 뭐냐면 tax, 작년에 이제 얼마나 벌었는지 이런 tax를 보여줬잖아요. 이 년, 이 년 동안. 그러니까 작년 이 년, 그러니까 과거 이 년 동안 이제 tax report 한 거를 보여줘야 되고, 그 통장, 통장 잔액 증명서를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거래 내역서 두 달 동안 자기 통장의 거래 내역서 두 달 동안 보여줘야 돼요. 이걸 이제 보여주면 이제 loan guy가 어, 이렇게 은행, 여러 은행에 보내요. 이 person은 어, 이 사람은 이만큼의 돈이 있고 이제 이만큼 소득이 있으니까 얼마를 빌릴 수 있는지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좋은 deal을 받은 거를 저희한테 주는데, 일단 그 과정이 끝나면 부동산 이제 에이전트한테 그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는 자기가 원하는 집을 이제 구해서 이제 집을 이제 찾는 거죠. 찾아서 저희한테 보여주는 건데, 일단 거기까지는 끝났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집을 보고 다니고 있는 중인데, 어, 그 위에도 조금 많은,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것만으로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요즘에 집을 구하기가 너무 힘든 거 있죠. 왜냐면 이자가 낮다 보니까 사람들이 집을 너무 빨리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온 지 삼 일도 안 된 집인데 <laughs> 이미 팔려서 그 집을 볼 수도 없고, 제가 아는 지인은 십팔 시간 만에 집이 팔렸대요. 그래서 너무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이제 집을 보고 있지만 지금 집을 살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어요, 지금. 근데 마음에 드는 집이 이렇게 딱 나오지도 않았고 하나 조금 마음에 드는 집이 있었는데 그 집을 일단 신청을 해놨거든요. 근데 안 될 확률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근데 저희가 그렇게 이사를 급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원하는 집이 있으면 이제 그 집이 나오면 이제 그 집을 조금 저희가 고쳐가지고 나중에 되팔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이널 집은 아니야. 저희가 영원히 살 집은 아직 아니에요. 지금 내는 렌트비보다는 저렴하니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자가 싸서 마음을 바꿨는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 제발 저희가 좋은 집을 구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만약에 저희가 집 마음에 드는 집을 골랐어요. 그래서 그 셀러한테 오퍼를 했어요. 우리는 이 가격에 사고 싶다. 이렇게 해서 그 셀러가 저희를 선택을 하면 이제 그때부터 에스크로가 시작되는데 그 기간이 한 달에서 한 사십오 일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그 기간 동안 또 막 이상한 또 그 외의 서류들을 막 요구를 해요. <laughs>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 근데 그 구하는 그 구하는 과정이 그 과정이 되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왜냐면 이 빨리 에스크로 기간 안에 모든 걸 다 끝내야지 집을 완전히 완벽하게 사는 건데 그게 조금 스트레스가 많이 걸리고, 저는 이제 일단 저희 소득은 유튜브다 보니까 좀 그것도 일반 직장이랑 다르기 때문에 좀 요구하는 서류가 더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살짝 스트레스를 <laughs> 받고 있는데 아, 지금 잘 모르겠어요. 남편이랑 저랑 약간 스트레스를 요즘 많이 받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하나의 집을 오퍼를 해놨는데 결과가 오늘 나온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 금방 제가 저희 <laughs> 부동산 에이전트한테 메시지를 받아서 영상을 찍는 도중에 제가 잠깐 껐거든요. 근데 저희보다 더 높게 부른 사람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저희한테 물어보는데 어떻게 할지 어, <laughs> 일단 남편이 와서 남편이랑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아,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보다 조금 더 높게 불러서 이제 아직 완벽히 결정한 건 아닌데 저희한테 이제 그 정도 더 또 이제 얼만큼 더 할 수 있는지 물어본다고 물어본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남편이 이제 퇴근하면 좀 물어 같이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아, 참 어렵네요. <laughs> 정말 집 사기가 참 어렵네요. 아, 어떡하지? 음, 음, 고민이요, 지금 잠깐. 그 집이가 백 퍼센트 완벽한 건 아닌데 저희가 원하는 스타일로 고쳐서 사고 싶은데 딱 그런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하지 않은 집이어서 저희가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 좀 집이 더 훨씬 좋아질 집인데 그래서 저희가 스스로 고쳐가지고 좀 좋게 만들어서 살다가 나중에 한 오 년, 나중에 한 좀 몇 년 뒤에 다시 팔아가지고 좀 더 큰 집을 사고 싶거든요. 마지막 집, 파이널 집. <laughs> 아, 근데 남편이랑 얘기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좀 더 높게 불렀대요. 그래서 음, 고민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작은 스트레스가 쌓이다 보니까 요즘 많이 지치는 거예요. 육아를 하다가도 화도 많이 내고, 그래서 멜로디한테 많이 미안하기도 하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많이 반성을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좋은 엄마가 돼야 되는데 진짜 모든 엄마들의 고민이겠죠? 그러니까 너무 육아하는 게 어려, 너무 어려워요. 사실 진짜 너무 어렵고 제가 잘 키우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아, 제가 낳았으니까 제가 책임을 <laughs> 져야 되니까 그 책임감도 참 있고. 근데 모든 어머니들이 다 하시는 고민이시겠죠, 여러분? <laughs> 아무튼 제가 좀 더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집이 어떻게 됐는지 다음 비디오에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집이 마음에 들긴 하는데 아, 고민이에요, 여러분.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시청 안 하신 분들 구독 시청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일어났어요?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 제가 창, 영상 키는 동안 자다가 방금 일어났어요. 어어, 뭐 하세요? 멜로디는 티비 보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이디는 이제 좀 있으면 칠 개월이네 벌써. 아, 예뻐. 뭐 할 말 많아요? 하이디 이 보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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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귀여워. 이게 키고 때리면 아파. 살살.
The first right.
어, 아빠 가져온대. Daddy's bringing it tonight.
Oh,
누구야 이거? 하이디 이거 누구야?
Mom, I want to picture.
Big picture?
Please, please.
빠빠빠빠빠빠. 예, 귀여워. 빠빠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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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하이디 불편해? 언니가 안고 싶대. 귀여워. 목 조이면 어떡해. <laughs> 입 막으면 어떡해. 어어. 어어, 하이디 엄마 때려요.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야. It's so funny. 여기 재밌어?
Mm.
어디는 하이디 안고 싶어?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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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야야야야야야. So cute. 하이디 방지, 머리 방지. <laughs> 이거 썼어요. 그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건데. 이제 드디어 쓰게 되었습니다. 앉아있으면 짝, 앉아있긴 한데 좀 너무 져가지고.
Mom.
Hey, what is it?
Pink.
하이디는 뭐예요?